I'm flying high, but I've got a feeling I'm falling, falling for nobody else but you. You caught my eye, and I've got a feeling I'm falling. Show me the ring and I'll jump right through.
또 나와? 응. 어. <laughs> 밥 넣어주세요.
회가 맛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얘는?
응.
어떻게 넣어? 이렇게 그냥?
응.
더 넣어?
아니, 몰라? 먹어보지 않았습니다.
한번 비벼볼게요.
그러세요.
아니.
그리고 여기서 앉아서 저녁에 어디 가서 술 먹을지도 정하면 되겠다. 너무 좋다. 와, hi. 얘들아, 너희 초상권 있어? 다 모자이크 해줘야 돼? 그래. 우리의 추억인걸?
하나도 안 추운데?
어, 너무 좋다.
우와, 좋다. 와, 신나.
아, 너무 예뻐.
근데 저쪽으로 가면 너무 흐리니까
좀 이쪽으로 가자. 너무 좋다.
너무 좋잖아.
너무 좋다.
아, 어.
하나도 안 춥고 딱이야.
아, 귀엽다, 더워.
우와.
아니야, 나 잘 찍었어, 언니.
알았어. 고마워! 고마워! 3, 4, 5, 6, 7. 7명.
Else but you. You caught my eye, and I've got a feeling I'm falling. Show me the ring and I'll jump right through. I used to.
오호. 가자. 우와.
1kg씩 먹어야 돼요?
1인당 보통 1kg 먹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8만원짜리 시키길 잘했다.
이게 8콩에
2.6kg.
2.6kg, 그래서 총 21콩? 짠.
위하여! 아, 너무 맛있다.
나 진짜 어이없는 게 있지. 뭐냐면 그거는 비밀입니다.
너가 운전해, 내일.
여러분, 저희 한번 들어볼까요?
누구보다 따뜻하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그렇지만 춥지. 내 손바닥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크다. 숙취 이슈.
나의 똘마이들 여기로 오세요. <laughs>
뭐 이 새끼. 오.
아주 좋아요. 여기는 봉포 해수욕장입니다.
종고 싸고
<laughs> 기분이가 좋아.
아, 너무 징그러워.
뭐가? 즐겨. 즐겨.
내가 크림 발라줄게. 하나씩 먹어봐.
고마워.
아기를 귀엽다고 하는 것이 이제 아기를 갖고 싶은 나이가 됐는가.
아기는 혼자 낳나요? 어머나 귀여워라. 어머나.
오, 진짜 귀엽잖아.
이소연님이 가십니다.
그림자로 가라고? 나오세요, 그림자! 갑니다, 갑니다! 우와. 나는 행복합니다. 자, 여러분 모다 보세요. 야, 모래 엄청 들어갔어. 우리가 있던 카페.
아, 근데 이거는 좀 순발력 있게 발을 빼가지고.
와, 너무 좋다.
좋다.
응.
깨끗하다.
무계획들. 이제 뭐 하지? 이제 조금 휴식. 우와. <gasps> 우와.
여기 그거 우리 여기.
좋은 것 같은데?
안녕 고성. 여기 누워있는 것도 있었네.
진짜. 진짜. 우와. 이거 우리 랜덤 뽑기 할까? 어, 아, 없네. 아쉽다.
5,000원의 행복이 행복하다.
35만 원밖에 안 한다니 정말 충격적이다. 내 마음이 지금 삐딱하다. 카메라, 그래. 좋게 좋게 생각하자. 좋게 좋게 생각하자. 많이 썼잖아.
다 저기 들어간 차인데?
아, 근데 괜찮아. 왜냐하면
고민 고민하지 마.
깔! 가 가지고 있어서 쓰지 않을 거거든. 몇 달 동안 방치돼 있었거든. 사장님 지금 가면은 웨이팅하고 찍을 수 있어요? 지금 오면은 웨이팅 하면은 6시 이후에나 찍을 수 있긴 하대. 그래도 찍을 수 있다는 게 다행입니다.
예! 저희는 지금 속초 중앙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laughs>
<laughs> 주말이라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
어.
나는 인절미.
나는 왜?
근데 호떡을 튀겨.
그니까.
신기하다.
그래서 생활의 달인에 나오시나.
튀겨서?
어.
신기해서?
길을 잃었다. 저희는 호떡을 기다리고 있어요.
무엇을 시키셨죠?
개인적으로 할머니 입맛이라 인절미를 시켰어요.
저는
스스 어니언. 어린이 입맛이요.
아니요, 맛있는 걸 추구합니다. 인절미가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기 때문에.
인절미? 치즈 그거 뭐지? 안에 꿀이 있어요. 어니언 팝콘 맛.
굉장히 싸상한데?
당황스럽게 빨리 불렀네.
좀 빨라졌대.
아, 오히려 좋아? 귀여운 거. 그래, 층간 효성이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냥 한번 찍어보자.
예쁘다.
응. 귀엽다.
응.
그래서 봉투 안에 있고.
이런 종이 좀 더.
이거 완전 추억의.
완전.
우와.
와, 베리베리 뮤. 나도 있었어, 나도.
나도 이거 다 있었는데.
슈가 슈가룬.
슈가슈가룬.
너의 마음은 검정 색깔 하트야.
슈가 슈가룬.
춘장이 같아.
<laughs> 얘도 걔도
하얀 게 더 귀여운데.
자, 새 둥지입니다.
짜라란.
낱개로 다
어디 가셨어요?
화장조라
아니, 보급페이스인데. <laughs> 귀엽지? 응.
계란 투하.
졸라 맛있겠다.
우왕! 초장을 순대에 먹고 싶었는데 없다 했는데 어디서 줬다고? 오징어 이슈로 인해서 청귤. 닭강정.
배고파.
먹어.
언니, 휴지 한 장만 줘.
아, 오줌, 아, 접시가 있어요.
김종구한테 혼나.
그래도 그냥 오줌보다 맛있어.
진짜? 이도 일단 하나 먹고. 나 한 입씩 다 먹어. 먹어. 한 입만. 보는 것만큼 맛있진 않아.
근데 줄을 서서 그래.
이거 맛있다.
그치?
응. 짠 한번 할까요? 근데 그렇게 더럽대.
응.
까봤어, 나는.
저 새끼는
이기적이야. 지 혼자밖에 생각 안 해.
깔 때 해주려고 했지. 안 까줄래 둘 다.
뭘 해줄라 해. 이건 이거 근데 깎일 거지.
어? Wow, so great! 짠! 우리의 여행은 성공. 청귤은 처음입니다. 상콤하지? 이거 맛있는데?
아, 손자도 비려?
하길 잘했다. 안 비려. 선생님? 사진 보느라 바쁘시죠?
네.
이제 밥을 먹겠습니다.
안녕.
그래도 꽤나 멋지게 잘한다.
와, 아예 땅에다 박아놨어.
깨줘.
아, 나. 아씨.
아싸, 나 아무것도 안 걸렸다.
이거 치우기?
아, 이거 치우기?
음.
아, 그래. 뭐야?
뭐야, 이게?
그냥 그 돌리기, 뭐야? 초록 색깔 누구야? 초록색 누구야? <laughs> 미친.
와!
뭐야, 너 진짜 개 분리수거?
분리수거? 쌀!
게임 스타트!
이건 다시 해야 돼. <laughs> 나가졌어.
왜?
그러니까 왜 나가?
그러니까 왜 나갔대? <laughs> 너 게임하다 잠들었어? 어떡하냐?
아, 이건 다시 해야 돼.
점수 차이가 너무 나.
그런데 점수 차이가, 야, 이게 극복이 안 될 정도로
그러니까.
야, 있잖아. 너 아까 거기에다가 40점 줘도, 아까 149점이었잖아.
점수 차이가 나.
우리 180점이었거든? 너 40점 줘도 <laughs> 어차피 꼴등이야.
안 돼, 이거 그래도.
야, 나랑 100점 차이 나.
알겠어. 40점 줄게, 40점.
<laughs> 40점.
다시 해, 다시 해.
50점 줄게, 50점.
아니.
꿀 하나도 안 걸렸죠?
아,
왜?
너 뭐해?
뭔데?
폭탄을 닿으면 리셋되네?
응.
뭐, 나 그래도 폭탄 안 피하고 있었는데?
리셋됐어.
한 번만 다시 해봐.
아, 진짜. 대박, 진짜 바보야?
한 번만 다시. 아니, 이거 내가 움직이고 있는데 폭탄이 왔어.
그럼 그걸 피하는 게임이야, 이 바보야. 이거 10개지? 나 한 3개만 긁을까? 응. 3개 긁을 거예요. 나머지는 바다에서 혼자서 당첨되면 손이 떨릴 것 같아.
1등 1억? 아, 10억?
25.
4개 긁어야겠네.
응.
그러네.
땅. 이거 내가 봤을 때 그 로또 명당 아니야.
마지막 하나만 남았어.
로또 명당 아니야.
뭐야?
어떻게 이렇게 다 꽝일 수가 있는 건지 조금 궁금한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게임에 지신 자들의 벌칙, 치우기, 그리고 설거지하기. 고마워.